이천십구 년 참 자주 만났고 만날 때마다 치열한 접전을 펼쳤던 양팀이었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이 펼쳐졌는데요. 결국에 이 에이피케이 프린스에 대한 복수에 성공을 해낸 아, 브리온 블레이드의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Hena 선수 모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이제 마지막까지 삼 세트까지 가느라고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솔직히 이 세트 형들이 이겨, 이겨주길 바랬는데 아쉽게 져서 삼 세트 갔는데 꼭 이기고 싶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 모습이 참 잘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세트부터 살짝 물어보고 시작을 할게요. 원래 에이피케이 프린스가 워낙 변칙적인 밴 픽을 좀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진짜 top 베인 나오고 <laughs> 베이가 나오고 했을 때 좀 당황했을 것 같은데 보자마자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눴나요?
음, 근데 픽창에서 와이저 형이 이거 top 베인으로 올 것 같다고 좀 말을 해가지고 좀 당황을 했었는데 좀 바로 멘탈 잡고 한 것 같아요.
오. 어, 아, 와이저 선수가 벌써 예측을 좀 하셨었군요. 네, 일 세트에서 정말 멋진 활약을 좀 보여줬습니다. 스피어 게이밍에서 함께 이 브리온 블레이드로 온 선수가 또 지인 선수와 함께 오셨잖아요.
네.
아무래도 새로운 팀에 왔을 때 적응하기가 그래도 좀 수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셨어요?
음, 네. 지인이가 그, 그 저희 팀 멤버들이랑 다 같이 잘 지내가지고 서로 생활하는데 문제 없었어요.
네, 그런 부분도 되게 호흡 맞추는데 중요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오늘 또 제가 카이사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게 워낙에 Hena 선수가 카이사 장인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오늘 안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좀 새로운 예, 챔프에 대한 폭을 늘려가고 있는 중인지 궁금했습니다.
요즘 카이사가 좀 많이 별론 것 같아서 좀 다른 챔피언 연습하다 보니까 이렇게 카이사 안 쓰고 다른 챔피언을 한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면은 어때요? 카이사 쓸 때와 다른 챔프를 썼을 때?
음, 그래도 확실히 카이사가 더 재밌는데 메타에는 안 맞으니까 다른 챔피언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근데 그만큼 정말 숙련도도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하셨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삼 세트 엠브이피로 이제 Hena 선수가 선정이 되었던 건데 세나가 뚜벅이다 보니까 워낙에 생존하기가 어려운 챔프잖아요. 그런데 오늘 no death 진짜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셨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미니 선수 탐켄치와의 굉장히 또 호흡이 한 몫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어땠어요?
미닛 형이 탐켄치 하면 저 잘 살려줘가지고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미니 선수에게 한 말씀?
어, 현민이 형이랑 호흡 잘 맞춰서 꼭 좋은, 좋은 팀 되고 싶어요.
아, 네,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제 팔 강에서 야, 막강한 상대가 또 기다리고 있네요. 아프리카 프릭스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팀원들을 대표해서 멋진 각오 한 말씀 또 들려주세요.
음, 아프리카 그 일부 팀들을 좀 많이 견제되긴 하는데 저희 팀도 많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브리온 블레이드의 멋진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멋진 경기를 펼쳐준 브리온 블레이드의 헤나 선수와 함께했습니다.